전유진 vs 한강 유튜브 조회수 최강 대결. 전유진과 한강의 대결이 시작된다. 이들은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다. 그들은 각각의 독특한 매력으로 유튜브 세상을 휩쓸고 있으며 이번에는 조회수 전쟁에서 최강자를 가리기 위해 맞붙는다. 이 경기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한국 음악 산업의 미래를 가늠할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과연 누가 유튜브 조회수의 왕좌에 오를 것인가? 전유진은 최근 유튜브에서 그녀의 신곡 숨은 바람소리로 엄청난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단 22시간 만에 조회수 100만을 돌파하며 그녀의 팬들은 유튜브 강자라는 별칭을 부여했다. 이 곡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서 사람들의 감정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녀의 독특한 목소리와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성장과 성공을 응원하고 있다. 하지만 한강도 만만치 않다. 전직 불타트맨 출신인 그는 그만의 스타일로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특히 그의 공연모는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현재 조회수 945만 회를 기록 중이다. 그는 전유진과의 대결에서 단순한 경쟁자가 아닌 그 자체로 하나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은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무대에서는 언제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이번 대결은 단순한 수치의 싸움이 아니다. 전유진과 한강의 대결은 한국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중요한 사건으로 여겨진다. 그들은 각자의 독특한 개성과 음악적 색깔로 서로 다른 팬층을 형성하고 있으며 이 대결을 통해 누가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된다. 전문가들은 이 두 아티스트의 경쟁이 단순히 조회수에 그치지 않고 한국 음악 산업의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분석한다. 특히 전유진이 트로트 음악의 부흥을 상징하는 아티스트로 떠오르며 한강은 젊은 세대의 감성을 대변하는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잡고 있다는 점에서 두 사람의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 커질 것으로 보인다. 전유진의 팬들은 그녀의 성공을 위해 전방위적으로 지지하며 SNS를 통해 그녀의 곡을 널리 퍼뜨리고 있다. 이들은 전유진의 조회수가 한강을 초월하는 날을 기다리고 있으며 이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한편 한강의 팬들도 그가 유튜브 조회수에서 승리하기를 바라며 그의 음악을 널리 전파하고 있다. 결국 이 대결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서 한국 음악의 아이콘이 누가 될지를 가리는 대전환점이 될 것이다. 과연 누가 최종 승자가 되어 유튜브 조회수의 정점에 오를 것인가? 전유진과 한강의 대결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이들의 행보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지금 두 아티스트의 조회수 경쟁을 함께 지켜보자.
그들의 무대와 음악이 우리에게 어떤 감동과 충격을 안겨줄지 기대가 된다. 전유진과 한강의 대결에서 과연 누가 승리할 것인가? 이는 단순한 조회수의 싸움이 아니라 한국 음악의 미래를 위한 열띤 경쟁이다. 전문가들은 전유진과 한강의 유튜브 조회수 대결에 대해 충격적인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경쟁이 단순한 아티스트 간의 대결을 넘어서 한국 음악 산업의 전반적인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라고 주장합니다. 트로트의 부흥과 현대화. 전문가들은 전유진이 트로트 장르를 현대화하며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그녀의 성공은 전통음악의 부흥을 상징하며 한국 음악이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강의 글로벌 잠재력. 한강에 대해서는 그의 음악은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특성이 있다. 그는 한국을 넘어 글로벌 스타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의 힘. 전문가들은 SNS가 두 아티스트의 성공에 미친 영향력에 대해 경이로워하고 있습니다. 팬들이 직접 콘텐츠를 공유하고 홍보하는 시대에 이들의 성공은 전통적인 음악 산업의 구조를 뒤흔드는 변화의 한 예라고 강조했습니다. 조회수 전쟁의 상징성. 이 대결은 단순한 조회수의 싸움이 아니다. 이는 한국 음악의 아이콘이 누가 될지를 가리는 결정적인 순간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경쟁이 앞으로의 음악 시장에서 어떤 신호탄이 될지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팬덤 문화의 진화. 전유진과 한강의 팬들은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적극적인 참여자가 되었다. 이들은 자신들의 아티스트를 위해 소셜미디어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고 언급하며 현대의 팬덤 문화가 얼마나 진화했는지를 강조합니다. 이러한 의견들은 전유진과 한강의 대결이 단순한 음악적 경쟁을 넘어 한국 음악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음악이 단순한 오락이 아닌 사회적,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인식하고 있습니다.